예, 서태지 씨가 몇 년 만에 입국한 날이 있었습니다. 공항을 통해서 그때 이 시옷자 옷이 유행을 단발머리에 그때 현장에 제가 투입이 됐어요.
예, 예, 예. 단발머리. 맞아요.
섹션 티비 리포터를 할 때
예. 예.
나.
전투력 강한 리포터들 다 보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때 거기서 만난 분이 조영구 씨, 김생미 씨, 엠본부에서는 저를 보냈어요.
어. 어. 어.
그래서
그러니까 삼 사의 전투력 강한 리포터가 다 나갔네.
난리가 난 거예요. 누가 우측 이 겨드랑이를 끼냐. 이 싸움이야. 이 싸움이야. 이걸 껴야 계속 인터뷰 진행이 되는데.
맞다, 맞다.
정말 아무도 못 끼고 경호원들에 둘러싸여서 그냥 현장이 어떤 분위기냐면 그냥 몰려서 그냥 가는 거예요. 으쌰. 자, 지금 서태지가 저쪽 보이는데요. 으쌰. 들어가시고 그냥 갔어요. 그날 공항이 정말 아비규환.
아.
그 정도로 이 스타가 공항에 나오는데 취재진이 그렇게 몰린 적이 없어요.
그렇겠네요.
최고죠.
이거 진짜 들었던 최고의 에피소드인 것 같아요.
근데 이제
아, 정말 대단했었어요.
아, 근데 그때 당시에 그 서태지 씨가 입국을 했을 때 음. 덩달아서 그 주가가 올랐던 연예인이 한 분 계세요.
누구야?
최양락 씨가.
아,
그때 그 서태지 씨의 스타일을 등에 업고
아, 맞다. 아.
고.
동시에 주가가 올랐었어요. 단발에 비니 모자 쓰고 활동을 또 그때.
그렇지만 팬들에게는
예.
안지도 올랐죠. 안지도 올랐죠.
굉장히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 최양락 선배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게 기억나요.
네, 네. 네.
나는 지금 죽으면 요절이니? <laughs> 어쨌든 내가 죽으면 타살이다. 이러면서 굉장히 그 어떤 팬들이 사랑하는 오빠의 모습을 훼손했다.
아.
뭐 이러면서 지적을 받았던. 근데 그것도 다 추억으로
그렇죠. 그 당시 한번
그렇죠.
흘러갔죠.
이슈가 됐었죠.
예, 맞아요.
네.
근데 정말 그렇게 진하게 사랑을 받고 그렇게 짧았던 아이돌이 있었을까요?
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삼십일일이었습니다.
네.
서태지와 아이들이 이제 가수 활동을 비롯한 모든 음악 활동을 중단하고 대한민국의 평범한 청년으로 돌아가고자 한다 발표를 하게 되는 것이죠.
음.
굉장한 그 충격을 던져줬는데 그러면서 창작의 고통이 컸고 그다음에 또 화려할 때 미련 없이 떠나고 싶다 라면서 은퇴 사유를 밝혔습니다.